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자 여미남 남궁재훈 우리 주임을 모시고 미국 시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했어요.
네, 어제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어제 저녁에는 그래도 나스닥 선물이 한 1% 이상 올라가면서 기분 좋은 상승 시작을 하지 않나라고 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하락 마감했어요.
네. 네. 네, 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뭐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었고요. 이후에 또 매파적인 그 연준 총재들 발언들이 어제도 좀 계속 이어지면서 약간 중립적이거나 이랬었던 그 총재들이 어제는 좀 상당히 매파적인 발언들을 이어나가면서 어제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네. 네.
다우가 어제 한 1% 좀 못 미치게 하락을 했고요. S&P 500 1.1%, 나스닥 1.21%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동안에 미국 시장이 6월 중순에 바닥을 친 이후로 꽤 강하게 올라왔었거든요.
네.
네, 그렇게 올라왔었다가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저점 대비해서 보면 거의 50% 가까이 올라왔었으니까요. 조정은 이 정도면 조정은 받을 만한데 그 연준 위원들이 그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게 지금 아직까지도 에너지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그동안에 유가도 다시 반등이 들어가는 모습 속에 10년물 국채금리도 3.1까지 올라오니까 좀 호키시하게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제 보니까 에너지 가격이 좀 많이 빠졌어요.
예, 어제 WTI가 배럴당 91.6달러 기록하면서 한 5% 넘게 하락을 했고요. 천연가스도 어제 3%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예, 천연가스도 이제 9달러에 달랑달랑 걸려 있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어제 섹터별로는 어떻게 되나요?
아, 예, 어제 11개의 업종 중 전 업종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죠? 네.
어제 특히 IT 뭐 1% 넘게 하락을 했고요.
네.
자유소비재나 산업재, 부동산 소재, 유틸리티 뭐 1% 정도로 하락을 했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WTI나 천연가스 어제 많이 하락을 했고 어제 에너지 섹터도 3.36% 가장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보니까 어제 에너지주들도 유가가 빠지니까 다 같이 많이 빠졌네요. 엑슨모빌 3.8% 빠지고, 쉐브론도 2.44, EOG 리소스 3.7% 정도 그렇게 빠졌었네요.
네,
옥시덴탈도 4.3% 가까이 빠졌네요.
네, 네, 모두 다 하락했습니다.
IT 주식들은 어땠습니까?
네, 어제 빅테크 쪽 보시면 애플이 어제도 1.5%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빅테크들 모두 하락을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0.85%, 뭐 구글 0.4%, 아마존 0.82% 하락을 했고 테슬라 2.5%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인 엔비디아도 2% 넘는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그 연준 그 위원들이 무슨 얘기를 한 겁니까?
예, 어제 한 세 분 정도가 좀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존 윌리엄스 총재, 뉴욕이시고 투표권은 있고 약간 원래 중립적이신 분인데 또 매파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 인상을 하고 유지할 것이며 금리 인하를 시작하려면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그래서 긴축이 지속될 것인데 목표 인플레이션 2%까지 가기에는 아직 멀었다라는 말을 했고, 토마스 바킨 총재, 이분은 투표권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금방 둔화할 것으로 기대하지 않는다. Fed는 인플레를 낮출, 이 항상 툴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모든 도구가 있고 또 신뢰가 있다라고 하면서 통화 정책이 성장을 제한하는 수준까지 올라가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현재 침체는 아니지만 침체가 오더라도 큰 재앙은 아닐 것이다 라는 반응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라파엘 보스틱 총재도 발언이 있었는데 금리 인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여전히 물가가 너무 높다라고 하면서 지난 1960년대와 70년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다만 인플레이션의 수치가 좀 하락되는 모습을 보여진다면 향후에 금리 인상폭이 조금 조절은 가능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런 얘기들이 하면 또 페드와치에서 9월 달에 금리 인상을 75bp 할 확률이 지난주 금요일 날도 상당히 올라갔었는데 지금 몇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네. 네. 네, 오늘 아침에 확인했을 때 한 68%까지 올라왔습니다. 한 지지난주, 지난주 이럴 때 50대 50 정도였다가 또 한 6대 4 정도로 됐다가 지금 거의 한 7대 3 정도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것도 굉장히 왔다 갔다 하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50bp 올릴 확률이 거의 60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보니까 31%고 75bp 올릴 확률이 68.5까지 올라가면서 거의 이번 9월 달에도 우리가 기대했던 거와는 달리 75로 올릴 확률이 높다라고 시장이 지금 걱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최근에 네.
어제 발표된 경제 지표도 있습니까?
예, 어제 좀 여러 가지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일단 소비자 심리지수, 이 컨퍼런스 보드에서 나오는 건데 103.2로 4개월 만에 좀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또 고용 관련 지표인 이 졸트 보고서가 나왔는데 7월 달에 채용 공고가 1123.9만 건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 지표는 이후에 채플미에서 최일호 상무님께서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예정이어서 네.
그래요?
네, 저는 <laughs>
최 상무님 준비되어 있습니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예.
그러면 좀 이따 채플미에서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주택 관련한 지표들이 나왔습니다. 먼저 미국 6월달 이 FHFA 주택가격 지수가 0.1% MOM으로 발표가 되면서 예상치를 하회했고요. 전월 대비해서는 좀 둔화세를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16.2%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6월달 S&P 글로벌 케이스 실러 20개 대도시 주택 가격 지수가 발표가 되었는데 0.4% MOM 18.6% YY로 발표가 되면서 컨센서스를 하회를 했고요.
예.
전월달 대비해서도 좀 둔화되면서 3개월 연속 둔화세를 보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컨센서스가 19.5%였는데 이게 0.4가 나온 겁니까?
그게 MOM으로고요. 18.6 YY 이렇게 나왔습니다.
YOY로는 18.6%가 나왔고,
네. 6 컨센서스가 19.5였습니다.
19.5도 YOY가 19.5인데 18.6%가 나왔고, 전월 달에는 20.5%가 나왔었다는 말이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연준이 원했던 주택가격 지수나 이런 부분은 에너지 가격 이런 부분은 떨어지는 걸 연준이 원하는 거고, 한편으로는 경기가 너무 급격하게 침체로 가면 안 되니까 소비자 심리라든지 채용 이런 거는 좀 탄탄하게 버텨주면 좋은데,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데이터가 나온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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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도 개선되고 고용까지 견고하다. 좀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 주택가격 지수 뭐 세부 내용도 있나요?
아, 네. 이쪽에서 20개 대도시의 가격이다 보니까 가장 많이 오른 도시가 있습니다.
예.
템파가 한 YY로 35%, 마이애미가 YY로 한 33%, 그리고 달라스가 YY로 한 28% 정도 네, 상승을 했고요.
예. 음,
그리고 가장 적게 오른 도시는 워싱턴이 한 YY로 한 11%, 클리브랜드가 한 13%, 시카고가 13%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높게 오른 곳은 한 30% 넘게 올랐지만 가장 적었던 곳이 한 13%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빠진 도시도 있나요?
아, 예, 전월 대비해서도 좀 적게 오른 도시들이 같이 있었었는데, 같이 보시면 시애틀이 전월 대비해서 한 1.9% 주택 가격이 하락을 했고요.
전월 대비로는? 네.
샌프란시스코도 전월 대비 한 마이너스 1.3, 샌디에고 마이너스 0.7, LA나 덴버 이쪽도 한 0.4, 0.1씩 하락을 했습니다.
음, 예.
대체적으로 보면은 다 서부 쪽 지역입니다. 그래서 서부 쪽에 있는 주택의 가격들이 좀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네요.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애틀이나 샌프란시스코나 이쪽을 보면 그래도 미국을 이끌어가는 플랫폼 기업들이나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랬고요.
네.
그죠? 그 인력을 감축을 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음, 알겠습니다. 또 특이한 부분은 뭐 중요한 종목별 뉴스가 있나요?
아, 예. 아, 예. 어제 좀 특징 종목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 반도체 기업 인텔이 어제 52주 신저가를 또 기록을 했고, 시가총액이 132 billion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네,
현재 AMD가 140 billion 정도가 되는데 AMD보다 좀 떨어졌습니다.
네,
어제 2% 정도 하락했는데 시티그룹의 크리스토퍼 애널리스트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앞으로 25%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의견을 어제 놓았고 10년 만에 최악의 사이클에 진입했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에 재고 증가나 PC 수요 둔화 및 주문 취소가 좀 증가하고 있다라는 어제 또 이런 분석을 내놓았는데, 그리고 어제 또 HP, 또 이쪽도 PC 쪽입니다.
예.
여기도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어제 실적 발표를 하고 1.3% 하락을 했고요. 이후에 시간 외에서도 현재 5% 넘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 좀 보시면 2분기 실적에서 매출액이 전년 대비 4% 감소한 것으로 발표가 되었고, EPS는 컨센서스를 좀 상회하면서 약간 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PC나 이런 개인용 컴퓨터 등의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3% 감소한 것으로 발표가 됐는데, 특히 노트북 부분이 전년 대비 10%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프린터 이런 주변 기기 쪽 매출도 전년 대비 6% 감소를 했고, 가이던스도 하향 조정을 했는데 연간 EPS가 한 4불 정도였습니다. 이게 기존에 4.24에서 4.38이었는데 이것도 하향 조정을 했고요. 그리고 잉여 현금 흐름도 기존 대비해서도 크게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토퍼 댄리가 내놓았던 보고서, 앞으로 반도체 쪽이 좋지 않을 것이다, PC 수요가 둔화한다 라는 내용들과 어제 실적 발표에 있었던 이 HP의 노트북 매출이 전년 대비 10% 감소한 것을 봤을 때 약간 좀 비슷한 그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물론 뭐 팬데믹 상황에서 노트북이 많이 팔린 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 LG전자 같은 주식이 이제 계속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 빠졌던 이유가 그 기고 효과가 좀 높기 때문에 뭐 노트북이라든지 프린터 매출이 10%, 마이너스 6% 이렇게 빠진 거는 크게 놀랍진 않은데, 시티그룹의 이 크리스토퍼 뭐 이름이 어떻게 되죠?
네. 네. 크리스토퍼 댄리입니다.
델리인가요?
네.
예, 이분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여기서 또 25% 추가 하락할 수도 있다. 요 얘기는 약간 좀 쇼킹하네요.
네.
왜냐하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그동안에 보면 미국 섹터 중에서도 가장 많이 빠졌었잖아요.
네. 네.
필반 지수가 제가 알기로는 그 연초 대비도 39%까지 빠졌다가 지금 반등이 들어와서 마이너스 31% 정도, 예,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 25% 더 빠질 거다라고 얘기하니까, 야, 과연 그런가.
네. 좀 공격적인 코멘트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 부분은 좀 확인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이제 반도체 수요가 PC 부분, 모바일 부분, 그리고 데이터 센터, 그리고 앞으로 이제 자동차 AI 쪽이 있는데, PC 쪽 안 좋은 거는 알겠지만, 그 최근에 발표한 그 기업들의 발표에서 지난번에 엔비디아도 데이터 뭐 서버 쪽은 되게 좋을 거다.
네.
그리고 다른 기업들도 서버 쪽은 좋을 거다라고 좀 일치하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이런 상황에서 필반지수가 추가 25% 빠질 수도 있다. 이 부분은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 기업들도 어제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보니까.
예, 어제 특히 비야디가 거의 한 8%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네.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2008년부터 이 비야디에 투자를 했었습니다. 근데 전일에 한 133만 주 매도를 했습니다. 투자를 시작한 이후에 어제 처음으로 매도를 했다라고 하는데 약 한 47 밀리언 달러 규모라고 하고요.
네.
그래도 여전히 버크셔 해서웨이는 지분을 19.92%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10년 넘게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한 600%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야디를 중국의 버핏으로 알려진 리루에게 좀 추천을 받았었다라는 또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버핏이 이번 투자의 공이 100% 찰리 멍거의 덕이다라고 이제 또 얘기를 하셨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리루가 찰리 멍거와 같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찰리 멍거가 이런 회사가 있다라고 좀 소개를 시켜주었다고 들었습니다.
예. 워런 버핏은 왜 그 전기차 쪽은 투자를 하지 않을까? 테슬라 같은 거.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는 15년 전에 이미 중국의 이 전기차 성장을 이끄는 BYD에다가 이렇게 크게 지분을 투자를 했다가 15년 만에 일부 이익 실현을 하는 거였네요.
네.
말 나온 김에 이제 테슬라도 액면 분할한 이후로 계속 3일 연속 하락이에요.
네. 네, 어제도 2.5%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쪽은 좀 전기차 관련한 이슈보다도 트위터 이 인수 철회 또는 취소 관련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네.
어제 또 이런 취소를 요청하는 서한을 추가로 또 제출을 했는데 일단 10월 17일에 델라웨어에서 재판이 있을 예정입니다. 지난번에 내부 고발자 이 피터 자트코 트위터 출신인데 이 경영진이 허위 사실을 제출하면서 법무부와 SEC 쪽에 고발장을 제출하기도 했었는데 테슬라 쪽에서 이 피터 자트코 이 사람을 재판 증인으로서 또 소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3일 내내 이제 빠졌는데 그 빅테크 기업들 좀 세게 빠지는 기업들도 있고 한데 나름대로 테슬라는 좀 양호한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긴 하고요.
네.
전기차 관련된 테슬라 하면 또 루시드라든지 또 다른 기업들도 있잖아요.
네, 전기차 스타트업 기업들입니다. 어제 루시드 6.3% 그리고 니콜라가 9.4% 정도 하락을 했는데 두 회사 모두 좀 생산 확대를 위해서 추가적인 자금 조달에 좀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루시드 같은 경우는 향후 3년간 최대한 8 billion 달러 규모의 신주 발행하기 위해서 좀 이런 사전 등록을 제출했고 사전 등록은 회사가 나중에 이 자금이 필요한 시점에 주식을 발행을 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니콜라 같은 경우는 배터리 등의 비용 급증으로 인해서 시장가로 최대 한 400억 달러의 신주 발행 계획을 어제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테슬라는 전기차와 관련된 뭐 배터리 기술 등등 여러 가지 모든 분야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으면서 벌써 이제 이익을 내고 있는데 이 기업들은 아직까지 이익을 못 내고 있고 다른 내연기관차들도 빠르게 전기차 쪽으로 들어오면서 자율주행이라는 그런 소프트웨어 기술 없이 과연 이 전기 트럭이나 뭐 이런 걸로만 해가지고 생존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거는 좀 의문은 들긴 합니다.
네. 이 회사들의 생존할 수 있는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스냅 SNS 업체들도 최근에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메타도 그렇고요.
네. 이제 네. 이 뭐 대체로 빅테크들이 최근에 비용이나 이런 인건비 관련해서 인원 감축을 계속 단행 중에 있습니다.
네.
이 스냅은 어제 2.6% 하락을 했고 SNS 업체이면서 메타 플랫폼제 자회사입니다.
네.
또 어제 스냅이 약 20%의 감원을 단행을 한다고 발표를 했고 약 한 1,000명 정도가 감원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최근에 좀 매크로 환경이 좀 어렵고 최근에 또 실적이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향후에 가이던스도 좀 제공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하면서 YTD로 봤을 때 거의 한 78.5% 하락을 했습니다.
네. 어제 안 그래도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 닷컴 버블 이후에 그런 거품이 꺼지는 장세, 그런 게 앞으로 올 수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셔서 제가 닷컴 버블 때도 실적 안 나오는 기업들이 그때 당시에는 이제 닷컴이라는 자체가 이제 얼리 스테이지였으니까 다 실적이 안 나올 때였고 아마존도 그때 뭐 실적이 안 나왔을 때였으니까 그때 이제 한 2002년까지 아마존도 뭐 95%까지 마이너스 95% 빠졌었는데 최근에 보면 실적 안 나오는 기업들은 거의 다 80% 빠졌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실적이 나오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도 그 정도 빠져야 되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셨는데 실적이 나오는 거랑 나오지 않는 때랑 그게 좀 다릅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실적 안 나오는 기업들은 벌써 이미 80% 마이너스 큰 폭의 하락을 이미 시현을 했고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은 오히려 이런 기회에 경쟁업체들이 후발업체들이 죽어나가니까 더 탄탄하게 경쟁력을 쌓는 그런 기회가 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오늘 그 여의도에서 <laughs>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자 여미남 우리 남궁재훈 주임이 미국 시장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줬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요. 내일도 또 똑같은 포맷으로 더 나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